오랫동안 꼬기꼬기 돈을 모아가지고 말을 한 마리 샀는데 묘수 끝에 악수 둔다고 장터에서 멀쩡한데 집에 끌고 와보니 성질은 개떡 같고 막 이래가지고 막 꽃빛 불린 망아지같이 설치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이고 말도 쪼다 같은 걸 사와가지고 참말로 말을 어디 저런 걸 말이라고 사와가지고 다음 장날에 팔아가라. 동네 사람들이 다 입을 대고 흉을 빼싸니까 오일장 다음 장날에 팔아가려고 묶어놨는데 어느 날 밤중에 꽃피 풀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. 아이고 절단 났다. 말이 통째로 도망갔으니까 비싼 돈 주고 산 말이. 그런데 그 말이 어디 도망갔다가 암말 하나 꼬셔가지고 돌아온 거요. 그 말이 갑자기 꽃배기가 됐잖아요. 할렐루야 수가 났다고 외동아들 하나 있는 놈이 그 말 타고 놀다 그만 똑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절단이에요. 아이고 참말로 그놈은 지구석 말 때문에 안 된다 하니까 너희 집 말 때문에 절단 난다고 내가 진작 팔아가라고 안 했냐. 그래가지고 막 동네 사람들이 입을 대싸고 흉을 보는데 못 어떡하고서 다리는 부러진 거고. 근데 그때 마침 나라에 큰 난리가 터져가지고 그 마을에 꽃이 달린 아들이라는 아들은 싸그리 군대 다 잡혀가지고 삼분의 일은 전사하고 삼분의 일은 실종되고 삼분의 일은 행방불명되고 하여튼 그 동네에 꽃이 달린 아들이라고 다리 부러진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가가 그 마을의 아가씨들 몽땅 데리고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?